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학 채널 쑤튜브입니다. 육십삼 강에서는 지난 시간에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서 약간 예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프로젝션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강의 제목은 바뀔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강의를 찍는 이 당시에 생각한 제목이라서 나중에는 전체적인 내용을 보고 바꿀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래서 일단 이 행렬을 하나 가져와 보죠. 그리고 이 행렬의 기약행 사다리꼴을 가져와 볼게요. 이런 상황에서 결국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은 여기 pivot column들이 보이죠? 이 세 개를 뭐 씨원, 씨투, 씨쓰리라고 하면은 이 세 개가 pivot column이니까 이거에 대응되는 이렇게 세 개의 column들이 이 행렬 A의 column space의 기저가 된다는 거였어요. 왜냐면 얘네 세 개는 누가 봐도 선형 독립이죠. 그런데 이 가우스 조던 소거법은 어차피 기본행 연산들을 여러 번 수행한 거고, 기본행 연산은 이 열벡터들 간의 의존성을 보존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 세 개도 선형 독립이라는 소리고요. 그리고 이 dimension column space A의 값이 몇이죠? 지금 삼이죠. 어차피 이것은 rank A의 값하고 똑같은데 rank라는 것은 어차피 여기서 영행이 아닌 것의 개수를 세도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column space A의 기저의 원소의 수는 세 개가 될 텐데 그 세 개의 벡터가 이미 선형 독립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당연히 이 세 개는 basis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 이렇게 세 개는 basis가 아닐까요? 사실 그거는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이걸로부터 알 수 있는 거는 단지 이 세 개가 선형 독립이라는 것 뿐이에요. 다른 것들이 선형 독립이 아니라는 보장은 또 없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이렇게 세 개도 서로 선형 독립이 돼요. 보이나요? 여기 영, 영이니까 얘랑 여기 영 있으니까 얘랑 얘랑 다 선형 독립이죠. 이 세 개의 벡터가 선형 독립이면 여기 있는 세 개의 열 벡터도 선형 독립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 방법은 basis를 찾아낼 수 있게 해주는 것 뿐이지 정확히 이것만 basis라는 게 아니에요. 다른 게 basis가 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basis에 대한 성질들을 알아보고 있는데 사실 basis라는 것은 제가 좌표의 축이라고도 했죠. 왜냐면 어떤 standard unit vector로 이루어진 이런 basis가 있을 때 뭐 삼 차원까지라고 해볼게요. 이 basis로 이루어진 공간을 알쓰리라고 하고 여기서 어떤 벡터 하나를 꺼냈을 때 이 벡터 B가 결국에는 이원, 이투, 이쓰리의 선형 결합의 꼴로 나타나잖아요. 당연히 basis니까요. 그랬을 때 이 A, B, C라는 것은 유일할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좌표로 사용할 수 있다고 증명까지도 했었죠. 물론 이제 basis E에 대한 좌표라고 이렇게 써줘야겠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있는 standard unit vector들은 결국엔 길이가 다 일인 유닛 벡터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basis를 이용해서 만든 좌표는 되게 한눈에 직관적으로 보기가 쉬워요. 예를 들어서 뭐 영, 일, 일은 길이가 대충 정확히 루트 이라는 건 계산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한 그 정도 느낌이 되겠다. 혹은 일, 영은 그래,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뭐 크게 차이는 안 나겠다. 이게 직관적으로 어느 정도는 보이죠. 얘도 대충 길이가 루트 이 정도일 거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기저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한눈에 보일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column space A에 어떤 임의의 원소 하나를 B를 뽑았을 때 이 B가 여기를 뭐 알 원, 알 투, 알 쓰리를 열 벡터라고 하면은 이 세 개로 만들어진 기저를 B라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이 세 개의 선형 결합의 꼴을 어떻게 나타내는지를 표현해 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죠. 그리고 그거를 좌표로서 A, B, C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네들의 길이가 다 일이 아니라서 이런 좌표를 나타냈을 때 영, 일, 일이라는 벡터와 일, 일, 영이라는 벡터가 대략적으로 길이 차이가 어느 정도 날까, 이게 직관적으로 감이 잘 안 오게 되죠. 얘네들은 뭐 대충 보기에도 비슷해 보이지만 얘네들은 이 서로 좌표에 대한 길이가 달라서 조금 예상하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저를 사용할 때 이렇게 길이를 일로 맞춰주는 것을 선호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앞으로 기저를 이렇게 일로 맞춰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게 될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일단 프로젝션에 대해서 배워야 돼요. 그런데 프로젝션은 예전에 강의 극초반에서도 다뤄드렸던 적이 있는데 뭐 결국엔 정사영 이런 의미예요. 벡터 A와 벡터 B가 있을 때요. 그 A라고 하지 말고 X라고 해볼까요? 얘는 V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이 V를 이 X에 내린 이 벡터를 알고 싶다는 거예요. V를 X에다가 프로젝션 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쓰고요. 이거 어떻게 계산되는지 다 알죠? 이 X의 길이의 제곱에 V dot product X에 X를 이렇게 상수배 해준 거. 이거 기억 안 나시면은 제 지난 강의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좌표로 사용을 하려면 사실 길이가 일인 것도 중요하지만 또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직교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좌표 시스템들은 이렇게 직교 좌표계를 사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뭐 다른 새로운 basis 두 개를 골라서 새로운 좌표를 만들면은 보통 각도가 이렇게 좀 생겨버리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직교된 또 다른 좌표를 얻고 싶을 때 그럴 때가 있을 수 있어요. 마침 프로젝션이라는 건 직각이랑 굉장히 연관이 깊은 거니까 이 직교에 대한 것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볼게요. 결국에는 어떤 V라는 벡터가 하나 있고 X라는 벡터가 있을 때요. 이 V와 직교하는 어떤 새로운 벡터를 하나 잡죠. 이걸 V'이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이 X를 이 V와 V'에 대한 어떤 좌표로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V와 V'을 어떤 기저로 했을 때 이 X가 이 두 벡터에 대한 선형결합의 꼴로 나타낼 때 이 계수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지금 궁금한 거거든요. 이 A, B가 좌표잖아요. 그쵸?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딱 보이지 않아요? 어차피 이걸 알려면은 이 X를 여기다가 이렇게 프로젝션하고, 그쵸? 이번에는 이쪽으로 프로젝션해서 이 길이를 일단 알아내야겠죠? 그럼 보시면 아실 수 있지만 여기 있는 이 에이브이라는 벡터는요, 결국에는 이 X를 V에다 프로젝션 시킨 이 벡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projection 브이엑스가 되죠. 그리고 여기 비브이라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뭐 V'에다가 프로젝션 시켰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V'이라는 말을 안 쓰고 이 V 하나로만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는 결국엔 이 X만큼 가서 거기서 이 projection 브이엑스만큼 다시 빼주면 이만큼의 벡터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비브이라는 것은 X만큼 가서 거기서 projection 브이엑스를 빼주면 되겠죠. 그럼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어차피 괄호를 전개하면 이 두 개가 상쇄가 되면서 x는 x다 라는 항등식 나오죠. 이 식이 맞다는 것은 금방 증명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를 위에 이 공식대로 다시 표현을 해보자면 결국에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x를 이렇게 두 개의 벡터의 합으로 나타내었을 때 결국에는 이 앞에 있는 이 벡터는요, v 방향의 성분이잖아요. 이 x가 가지고 있는 성분 중에서 이 v 쪽 방향의 성분, 그래서 이쪽 부분을 v 성분이라고 하고요. 당연히 이쪽 부분은 v에 직교하는 성분이다 라고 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x를 이렇게 v와 또 v에 직교하는 성분으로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알아본 거예요. 결국엔 이 프로젝션을 이용하면 쉽게 이렇게 두 개의 성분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그럼 일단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게 유일하게 이렇게 나눠질까요? 다시 말해서 어떤 v라는 벡터와 x라는 벡터가 있을 때 이 x의 v 방향 성분과 v에 직교하는 성분 방향으로 두 개로 나누고 싶을 때 그 두 개의 벡터가 꼭 이런 방법으로만 나눠질까요? 약간 앞에 개수가 바뀌어서 다른 방법으로 나눠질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진 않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고 이것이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게 유일하다는 거를 증명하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죠. 유일하지 않다고 가정한 다음에 모순을 이끌어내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떤 벡터 x와 v가 있을 때 이 x를 어떤 뭐 a 벡터 더하기 b 벡터로 나타내고 싶은데 단 조건이 있어요. 이 벡터 a는 당연히 v와 평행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벡터 b는 v와 직교해야 돼요. 이거를 만족하는 벡터 a와 b가 정말 유일할까? 이거를 증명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데 일단 유일하다고 말하기 전에 존재하긴 하는가? 그런데 존재하는 건 우리가 방금 이미 살펴봤죠. 이 벡터 a는 프로젝션 vx 하면 되고 이 벡터 b는 x 마이너스 프로젝션 이렇게 하면 되니까 존재하는 건 이미 증명이 끝난 상태라고 봐도 되죠. 그럼 이게 유일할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 a와 b가 있는데 또 다른 A'이란 벡터와 B'이란 벡터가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A'과 B'을 더했을 때 x가 되고 이 A'이라는 벡터가 v랑 평행하고 B'이라는 벡터가 v와 직교하는데도 불구하고 원래 있던 a와 A'은 다르고 혹은 원래 있던 b와 B이 다른 이런 벡터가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랬을 때 모순을 이끌어내면 이게 유일한 게 증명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이 두 개가 같은 값이니까 결국에는 a 더하기 b하고 a 더하기 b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이항을 해주면 a 마이너스 a는 b 마이너스 b예요. 그랬을 때 a도 v와 평행하고 A'도 v와 평행하니까 그거 두 개를 빼준 이 벡터 자체도 v랑 평행할 수밖에 없겠죠. 이건 너무 당연하죠. 두 개가 아예 평행한데 이거에서 이걸 뺐다고 해서 평행한 게 달라질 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 벡터는 v와 평행해요. 그런데 그 벡터와 이 벡터는 같으니까 이 벡터 자체도 v와 평행하죠. 그런데 그럴 수가 있나요? 보세요. B'은 v와 직교하고요. B도 v와 직교해요. 그렇다는 것은 결국에는 B'과 V를 이렇게 dot product 하면은 직교하니까 영이 나온다는 거고요. B도 직교하니까 dot product 했을 때 영이 나온다는 건데, 그럼 이것과 이것을 빼면은 당연히 영 빼기 영이니까 영이 나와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V로 묶어주면은 이게 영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다는 것은 이 벡터는 V와 직교한다는 말이죠. 그런데 직교하면서도 평행할 수가 있나요? 가능은 하죠. 직교하면서 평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쵸. B'과 B, 이 벡터 자체가 영 벡터여야 되죠. 영 벡터면 직교하면서 평행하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므로 결국에는 B' 벡터와 B 벡터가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같으면요, 얘가 영이 되잖아요, 여기가. 그쵸? 그래서 A와 A'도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이게 두 개가 서로 다른 이런 A'과 B'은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벡터 하나를 어떤 다른 벡터에 대해서 평행한 성분과 직교하는 성분으로 분해를 할 수 있는데 그 방법이 유일하다라는 것까지 알아봤어요. 여러분 오늘 모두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강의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 다음에 뵐게요.